하나 먹어봐.
먹어봐.
이거?
또. 어때?
음!
직접 만들어 먹으니까 어때?
맛있어.
맛있어? 그냥 반반만 다 해.
으어, 다 튀었다.
괜찮아. 해봐.
음.
오.
음.
오.
맛있어?
한 방울. 아, 너무 많이 부었다.
괜찮아? 저쪽까지 같이 해. 저쪽까지 이렇게 하라는 거야 이제.
아.
그래 해. 응,
오, 식초 냄새가 확 난다. 오, 뜨거. 와, 완전 뜨거. 으악.
응.
겁나 뜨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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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옷에 다 튀었어.
급하게 안 해도 돼.
여기 기다리시는 분이 있어서.
자, 한 번 더 검은깨 충분히 뿌려주고, 그 다음에 할머니표 참깨를 아주 많이 뿌려주겠어.
아. 너무 많이 뿌리네. 너무 짠 거 아니야?
음, 이런 거 안 짜, 맛있다.
밥 더 있나?
우와.
어, 해.
엄청나게 뿌려버리네.
음.
깨를, 깨를 비벼버리네.
깨밥. 자, 해.
초밥인지 깨밥인지. <laughs> 응?
자, 이건 미국서 온 바질 세사미까지.
아! <laughs> 너무 많이 뿌린 거.
자, 됐어요. 밥이랑 해, 이제. 자, 이제 또 초, 괜찮아?
다 튄다. 딱!
초밥, 초밥.
짤 것 같은 느낌이 팍팍 드는데.
짠가요?
음, 맛있네.
아직 덜 섞여서 너무 뜨거워. 뒤집기!
저거 잘라줄게요.
기다려보세요.
다 했네, 이제.
응.
자, 이제 됐고 한번 먹어보겠어.
초밥 저걸,
주먹밥.
음.
음, 맛있네.
이걸 자를게.
맛있어?
맛있어요.
응.
음.
이제 넣어주세요. 이것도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자른 거? 괜찮아, 엄마 해줄게.
맛있다.
원래 밥을 많이 하면 이 국물도 거기다 부으는데, 아니, 오늘은 밥을 많이 하는 건 아니라서.
어, 볶자. 하나 들어줘.
음.
음.
가운데 잘 벌려서
잘 돌려서
음.
손에서 그렇게 넣지, 손에서 동그라미를 만들고.
만들고.
응. 그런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딱 많이 넣지만 이건 조그만 거예요.
손이 세 개나 되네.
응. 이렇게 조금 수민아 이렇게 그냥 손으로 두 손으로 하더니 이만큼 했지.
어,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장갑이 너무 커. 내가 해야 돼.
그러니까.
하나만 해볼게 엄마가 갈려. 그래서 이렇게 있지. 이렇게 넣어서 뾰족한 거를 속에다 넣어. 그러면서 이렇게.
뭐 이렇게?
응.
이렇게.
응. 그렇게 하면 이렇게.
근데 어차피 넣으면은 똑같아.
응.
<laughs> 자.
응. 응. 쭉 해봐.
음.
더 많이 넣어야겠네.
이제 네가 다 해. 음, 많이 넣을 필요 없어.
그건 밥만 퍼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음. 그래도 이렇게 맛있어.
오유 잘하네. 음.
많이 물었어?
응.
하나 먹을 수 없나?
없어.
음, 고객님 기다리고 있대. 완전 맛있대.
<laughs> 아, 맛있네.
먹었네.
밥만 먹었어.
밥만 여기 밥풀 먹을래?
어, 나도.
밥풀?
자. 자.
<laughs>
맛이 어때?
음.
맛있어? 밥만 먹어도 맛있는 애토미 쌀. <laughs>
<laughs> 애토미. 쌀이 애토미.
또 이번엔 좀 많이 담아보겠어.
음. 우와, 너무 크다.
반만.
조금만 해라.
음.
지금 이렇게 많아. 밥 하나 더 해야 되겠어. <laughs> 그거 가지고.
탑도 있잖아.
적당히 해라.
맨밥이지 이제. <laughs>
애토미 쌀 아주 맛있는.
하나 먹어봐.
먹어봐.
맛있어.
어때?
음!
직접 만들어 먹으니까 어때?
맛있어.
맛있어?
오, 김치.
응.
김치초밥은 과연 어떤 맛일지.
오래 먹어봤지? 계속 만드는 이유는?
맛있었어.
맞아.
맛있어?
응.
응.
김치만두, 뭐야, 김만두가 아니지. 김치초밥이 맛있어? 아니면 그냥 초밥, 유부초밥이 맛있어?
김치가 맛있어.
김치가 들어간 유부초밥이 맛있어?
응.
어,
이번엔 그냥 만들었어.
이 김치인지 뭔지.
몰라.
이 김치, 김치 살짝 묻었네.
살짝 구분. 응. <laughs>
<laughs> 많이 만들었네. 오, 이야.
얘는 뭘까요?
얘는 뭐야? 어? 어, 뭘까, 뭘까?
어, 뭘까 있다, 뭘까.
어?
응?
네, 여기 있어, 여기.
어디? 있다.
여기, 여기 엄청 많다. 짜잔.
어, 뭐야, 이거?
<laughs> 밥속에 이거.
뭐, 이거? 밥속에, 어, 누드 유부초밥이네.
누드 유부라고 들어봤어? <laughs> 응?
넣어주세요.
음,
응. 맛있는 이런 부위가 아삭거렸어.
어디 가자. 잠깐.
응?
오, 해봐. 오, 이게 더 맛있게 보이네. <laughs> 음.
응.
자, 김치 유부초밥도 한번 먹어보세요.
먹어볼까요? 짜잔.
오,
근데 처음에
음!
만들다가 배부르겠네.
배부르겠다. <laughs> 지금 간 본다고 지금 한 그릇 먹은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맛있다.
음. 와, 잘했네. 방학 숙제 끝! 자, 한번 외쳐봐.
뭐?
방학 숙제 끝.
방학 숙제 끝! <laughs>